조금 이제 좀 수고 조금 이제 좀 수들잖아. 우리가 보는데 한 번씩 찌끄러. 아까 누가 한번 했니라 자.
내가.
아, 네가 나.
됐다.
요거 하세요.
나 다리가 아파서.
세정제를 지원받으신 적이 있으세요?
아무것도 안 받았는데 어제 동에서 연락이 왔대. 5시 사이 온다 그러면 저 한 병 갖다 놨어. 그래 요 할매들 모두 오다 가다 손 좀 닦고 쉬라 했어요.
여기 살만한 곳이 있어요, 근처에?
없어. 약국 저 상거리로 나가야 돼 한참. 조금 빨리 걸는 사람 한 10분이나 15분 가야 가게가 있고 약방이 있어.
요양사 보고 신발을 뭐 시킨다. 이게 사가 온나 뭐 사가 온나. 이게 돈이 3,000냥이라. 이거 이렇게 하면 좋아. 할매들은 난난이 들어앉아 있으니까 괜찮아. 젊은 사람들이 각자 돈 벌러 댕겨야 되지. 식구들 미리 살리려고 이래 댕겨야 되지. 그게 제일 걱정이지.
지금 받은 일이 없습니다. 마스크 전에는 1인용 마스크를 구청에서 줬거든요. 그건 한 달 전이거든. 이 병기운이 나오기 전에 마스크 받아서 다 수가 없어요 지금. 사러 가러 가면 범일동 시장까지 가야 되거든. 그 약방에 가 살라 해도 약방에 마스크 있니 없니 소리 한다고. 손 씻는 게야 뭐 안 되면 비누로 씻어도 되고 씻으니까 첫째 마스크가 있어야 되거든. 어떤 단체에서 주는 게 없어요 지금 마스크.